예수님, 네, 오늘은 연중 제삼십사 주간 월요일입니다. 복음 묵상 함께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이렇게 어, 성호근 긋는 것도 삼위일체신 하느님께서 아, 나와 함께 계시구나, 아, 이런 것을 또 함께 느끼면 좋겠죠. 오늘 어, 복음 내용은 에, 과부의 에, 헌금입니다. 예수님께서 어, 헌금통을 계속 들여다보고 <laughs> 계시는 거죠. 얼마 내나. 어, 정말 하느님께서는 우리들이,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이제 제가 십일조를 강조하면 하느님께서는 십일조 가지고 우리 구원해 주시는 게 아니다. 맞아요. 그거 보고 구원해 주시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예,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얼마 바치는지 보지는 않는다. 예, 요거는 틀려요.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얼마 바치는지 보고 계시잖아요. 그쵸? 분명히 보고 계신단 <laughs> 말이에요. 예, 이 바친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정말 다른 어, 부자들은 자기들이 풍족한 가운데에서 얼마를 바친 거고, 이 과부는 자기의 생활비 전체를 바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바쳐서 굶어 죽을 수도 있어요. 뭐 한 이천 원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어, 우리가 봉헌을 할 때 어, 그냥 내가 가진 것에서 어느 일부를 봉헌하라고 하는 건가요? 아니면 내가 어느 정도 불편해질 정도까지는 봉헌해야 된다고 하는 건가요? 어느 정도 내 삶이 불편해질 정도까지는 봉헌을 해야 그게 봉헌인 거지. 그게 예, 이제 한 십분의 일 정도 바치면 아, 좀 삶에 좀 지장이 있잖아요. 그렇죠? 어느 정도. 예, 그 정도 해야, 그래서 내가 에, 뭐 친구들이라고 술 한잔 할 것도 좀 덜 하게 되고, 에, 뭔가 또 뭐 운동을 골프를 하고 싶으면 또 한 번 정도 덜 나가게 되고, 에, 이런 게 좀 있어야 어, 그분에게 내가 이 봉헌을 통해서 내 자신까지 조금 봉헌하게 되는 거지, 불편한 게 전혀 없으면 예, 이제 내 자신을, 그러니까 이 봉헌의 목적은 뭐예요? 우리 자신을 봉헌하는 게 목적인 거죠. 그래서 어제와 오늘 내용이 사실은 이어지는 건데, 심판을 이기기 위해서 어제는 심판은 뭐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고 그랬어요? 너는 누구냐라고 하는 자기 정체성, 그리고 자기에 대한 자기 정체성은 자기에 대한 믿음인 거죠. 그리고 이 믿음은 내가 스스로 갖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 의해서 주어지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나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믿음이 있으면 나는 그것은 나를 키워준 부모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거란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나는 예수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입니다. 나는 사랑입니다. 나는 하느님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으려면 예, 그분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살과 피를 내어주시고 그게 예, 그분의 살과 피, 그분의 신성이 내 안에 머무르고 있다는 것을 믿어야만 내가 그런 고백이 실제로 나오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거짓말인 거죠. 근데 그렇게 고백하는 것만으로 충분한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은 헌금함에 많은 돈을 바치고 있, 있고 있지만 이들도 분명히 십일조 바치는 거거든요. 근데 이들의 봉헌은 하느님께서 좋아하시지 않아요. 마치 카인의 봉헌처럼 어, 좋아하시지 않아요. 왜 좋아하시지 않을까요? 이 봉헌을 통해서 자기 자신까지 봉헌되지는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내가 내 자신을 봉헌할 때, 그리고 그 내 자신을 봉헌한다는 게 뭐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려면 이전에 내 자신은 살아있으면서 서로 협력해야 되는 관계인가요? 아니면 이전에 나 자신은 완전히 죽어야 되는 건가요? 완전히 죽어야 되는 거죠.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는 없는 거죠. 그렇죠? 내가 예수님을 섬기거나 내 자신을 섬기거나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래서 심리학이나 뭐 이런 거에서 와서 아, 우리는 우리 자신을, 다친 우리 자신을 아, 무슨 성령을 통해서 잘 치유해줘서 우리 자신이 자아를 어, 와 화해하고 자아가 이 세상에서 실현될 수 있도록 그 자아와 하나가 되어야 한다. 마치 내 자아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용당하셔야 하는 것처럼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제가 그래서 그런 것에 속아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자아를 죽이는 종교지 자아와 화해하거나 자아를 실현시키는 종교가 아닙니다. 성경 어디에서도 그리고 교리서 어디에서도 그런 얘기는 없습니다. 다 자기 자신을 우리는 버리고 죽이고 따르는 거죠. 그렇죠? 나를 따르려거든 네 자신을 버리고, 그죠? 십자가에 매일 십자가에 못 박고 나를 따르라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되어 우리 자신을 죽이는 방법, 그, 그 방법으로 봉헌이 쓰이는 거죠. 내가 먹고 싶고 이게 내 자신이잖아요. 그렇죠? 왜 하느님은 왜 이거밖에 안 주셨어? 이 원망 내 자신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걸 죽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감사의 봉헌을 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근데 감사의 봉헌이 나를 안 죽이는 이 부자들 조금 막 이렇게 액수는 이 과부보다 많지만 실제로는 자기 자신을 죽이지 않는, 자기 자신을 봉헌하지 않는 그런 위선적인 봉헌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제가 예, 저는 사랑입니다 라고 이제 신앙 고백을 하면 구원을 받아요. 그러나 그 앞에 어떠한 것이 빠져 있다면 예, 그 뒤에 이렇게 고백하는 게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죽었습니다. 저는 사랑입니다. 이게 두 개가 함께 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죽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저는 사랑입니다를 받쳐줄 수 있는 유일한 우리가 노력해 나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이제 믿음을 통해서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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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방법으로 봉헌을 <laughs> 한다는 거. 서머스비라고 하는 영화가 있거든요. 이 서머스비라고 하는 영화는 어, 프랑스에서, 프랑스 뭐 옛날에 전쟁 때 실제로 있었던 일을 어, 이제 미국으로 이제 남북 전쟁으로 좀 그 시대를 바꾸어서 각색을 해서 한 거예요. 프랑스 영화도 있습니다. 이제 뭘 결말은 조금 다른가 봐요. 근데 이 서머스비라고 하는 남자가 어느 날 갑자기 어, 돌아옵니다. 전쟁에서 칠 년 만에. 근데 이 여자와 그 마을 사람들은 조금 당황을 해요. 어, 그래서 죽은 줄 알았는데. 그리고 이 여자도 일 년 동안 딴 남자를 <laughs> 사귀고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어떡하지? <laughs> 그리고 이제 다가왔는데 그냥 남편이, 근데 걔는 처음에 막 짖어요. 막 그래요. 이제 이 남편이 어, 이 여자와 이제 했더니 여자, 우리는 원래부터 각방 썼어요. 알아요? 그러며 자기 곁에 이게 두지 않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왠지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이 서머스비라고 하는 이 사람은 칠 년 전에는 정말 개차반이었던 거예요. 막 아내 때리고 개 두들겨 패고 <laughs> 흑인들 막 인, 인권 막 침해하고 흑인 막 짐승 취급하고, 이 사람이 농장이 큰 게 있는데 제일 부자기는 한데 완전히 개차반이었던 거죠. 근데 너무 달라진 거예요, 사람이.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여자도 아, 이 남자를 이제 받아들이게 돼서 아기를 낳게 돼요. 어, 그렇게 잘 살아가고 하면서 이 남자가 너무 착해져서 자기의 농장들에 내가 나가봤더니 지금 담배 농사가 장난이 아니더라. 담배 농사를 우리는 해야 된다. 죄송합니다. 에, 더럽죠. 에, 담배 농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며 이제 에, 담배 에, 그리고 자기 땅을 몇 헥타르씩 이제 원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다. 당신들이 여기에다가 아, 농사를 짓고 생산된 것에 오십 퍼센트는 당신이 갖고 오십 퍼센트는 나에게 줘라. 그리고 그 오십 퍼센트가 이 땅값을 채우면 그 땅은 영원히 당신들 거가 되는 거다. 그거 얼마나 좋아요. 땅이 없는 흑인들이나 정말 소작인 농들한테는 이 땅값을 어차피 그 소작인 그 값을 지불을 하면 그게 나중에 채워지면 어, 내게, 내게 되는 거니까 임대주택 비슷한 <laughs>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게 하니까, 그리고 어, 막 농사도 엄청 잘 돼가지고 막 이렇게 막 아내도 이제 자기를 이제 받아주고 사랑하고 서로 너무 좋은 건데, 그때 이제 에, 경찰들이 들이닥쳐요. 당시 서머스비 당신을 살인죄로 체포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어, 사람들이 뭐지? 라고 한 거죠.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살인죄는 그때 당시는 사형이거든요. 그러니까 사형을 받으면 땅을 나누어 주겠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이제 조금만 더 하면 이제 땅이 다 자있게 되는데, 그래서 정말 이 마을 전체가 행복해졌는데, 이 사람이 서머스비가 이제 이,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서머스비가 아니에요, 사실은. 근데 이제 이 아내는 알았어요. 아내는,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있었던 거라 더 신기하죠? 그러니까 비슷한 얼굴이에요. 그러니까 전쟁 때 칠 년 동안 있었으면 사람 얼굴이 요 정도는 바뀔 수 있겠다라고 할 정도로 그만큼 바뀐 거예요, 얼굴이. 근데 실제로는 그 사람이 아니었던 거죠. 그 사람과 닮았던 사람을 감방에서 만났는데, 감옥에서, 그 감옥에서 그 사람이 어떻게 막 누구랑 싸움하다가 죽게 된 거예요. 자, 근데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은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예, 이 사람이, 이 사람은 이제 사기꾼이에요. <laughs> 사기꾼으로 감옥에 갇혔었는데, 그래서 사기꾼이니까 이제 그런 척을 한 거죠. 와가지고. 그러면서 진짜 이 여자가 좋아진 거고, 진짜 이 마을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이 사, 호레이스의, 이 사람의 본래 이름은 호레이스예요. 근데 이 사람이 호레이스라고 하는 거를 아는 사람은 이 아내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가슴에 흉터가 있거든요, 자기 남편은. 근데 이 사람한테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부터 이 사람이 아, 자기 남편이 아니었던 걸 알았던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남편을 처음부터 단 한순간도 사랑한 적이 없는데 이 사람은 사랑하는 거죠. 그러면서 재판정에 나와서 이 사람은 내 남편이 아닙니다. 왜 사형을 면하게 해달라고 하려고. 근데 이 소, 서머스비는 아니다, 나는 맞다. 왜냐하면 내가 그 사람이 아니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그 사람들이 지금 마을 사람들이 농사를 지으며 이렇게 이게 이건 내 땅이 될 거야 라고 하며 살아왔던 그 사람들의 어떠한 그 희망을 어, 짓밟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사인이 뭐로 됐냐, 돼 있냐면 예, 서머스비로 돼 있기 때문에 자기가 서머스비가 아니면 다시 이 사람 흑인들이나 이 사람들은 다시 예, 절망의 늪으로 예, 떨어져야만 되는 거죠. 몇 년 동안 그렇게 예, 열심히 살아오고 정말 꿈을 갖고 오고 희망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의 예, 마음을 꺾기가 싫어서 이 사람은 예, 아내가 끝까지 아니라고 하는데도 이 사람은 나는 맞다라고 하면서 사형을 당하죠. 이게 실제로 있었던 <laughs> 일이라는 게 신기한 거죠. 정말 예수님처럼 예, 중요한 것은 야곱처럼 예, 끝까지 아, 나는 에사우입니다 라고, 나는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우기려면 이전에 야곱은 죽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야곱이 안 죽고는 예, 그, 그 누구야? 이사 솔라리, 아, 이, 아, 이게 제목, 이 사람 이름이 어, 누구냐면 음, 에, 호레이스, 이 호레이스, 이 호레이스라는 사람이 죽지 않으면, 그러니까 또 호레이스를 아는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사기꾼입니다 막 그랬는데 이 호레이스가 어 그래서 이제 변호사는 그러면 아니면 좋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니다 막 이렇게 나가려고 그러니까 변호사를 이 사람이 해고시켜버리고 내가 증언하겠다라고 하면서 나는 어 소머스비가 맞다. 재판관이, 재판관도 흑인이에요. 아, 그럼 당신이 죽는데 법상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나 상관없다. 죽어도 된다. 그러면서 예, 죽, 죽게 되죠. 그때 예, 이제 아내를 부르죠. 어, 그 아내 이름이 어, 죄송해요. 제가 아, 삼용이라 이름이 너무 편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이름 외우는 게 너무 힘들어요. 아무튼 그 아내가 여보, 이게 얼굴이 가려져 있잖아요. 이렇게 뭐 교수형 처해지니까. 여보 나 여기 있어요 라고 하면서 이제 여보라고 이제 진짜로 이제 이 자매도, 그러니까 이 나, 이 남자가 죽어가는데 아, 이 사람이 진짜 이제는 에, 자기 자신을 에, 그 소머스비가 아닌 거를 알면서도 자기 자신을 남편으로 인정해 주는구나 라고 그렇게 좋은 마음 가지고 이제 죽게 되죠. 그리고 아무튼 그런 내용인 거죠. 어, 내가 안 죽으려고 하면서 새로운 그 정체성을 받아들일 수는 없는 거죠. 우리는 죽어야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 정말 어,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 자아를 살리고 우리도 우리 자아, 우리 조, 존귀한 거 아니에요? 하느님께서 당신 모습대로 우리를 창조해 줬으니까 우리를 죽어야 된다는, 우리가 죽어야 된다는 소리는 제발 <laughs> 하지 마세요. 그거는 인권을 무시하는 행위라고 예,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말하며 예, 우리가 정말 세상, 세상에서 명예를 추구하는 것도 당연하고 예, 돈을 추구하는 것도 당연하고 어, 내 육체적인 즐거움을 어느 정도 추구하는 것도 당연한 거 아니에요? 뭐 이런 식으로 예, 하는 어, 분들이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는 아무리 예수님, 나는 예수님입니다 해도 예수님을 이용한다니까요. 바리사이 율법학자처럼 나는 예수, 어? 예수, 뭐 몰라? 나 예수를 에? 이렇게 잘 믿는 사람이야. 만약에 신부님이 자기 자신을 죽이지 않는 상태에서 어, 예수님, 나는 예수님이다 그러면 어, 어디 예수님인데 무릎 안 꿇어? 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는 구원이 안 돼. 그래서 아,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가 이것과 같은 거예요. 분명히 말의 주인은, 말은 내 주인을 그리스도로 모셨어요. 근데 고삐를 주지 않으면 이 주인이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이 고삐를 주지 않으면 어, 지 맘대로 이렇게 등에 태우고 다니다가 떨어뜨리고 싶을 때 떨어뜨린단 말이에요. 그쵸? 예, 이것이 나는 죽었습니다를 안 하는, 예, 나는 예수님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입니다. 이런 믿음인 거죠. 그래서 이 고삐를 그분에게 드려야 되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된단 말이에요. 어느 집에 들어가 있는데 어떤 영화에서 보니까 <laughs> 이 흑인인데 또 흑인 아이 이제 마약 중독자고 부모가 이제 얘를 케어를 못하니까 그 집에 와서 있는데, 예, 위에서 이렇게 잠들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밑에서 계속 싸우는 거예요. 쟤 어떻게 할 거냐고, 우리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우리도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쟤를 키울 거냐고. 그러니까 얘는 나갈 수밖에 없어요. 밖으로. 아유, 그럼 천상 나가야겠구나. 비 맞으면서 밖으로 이렇게 나오는 어떤 영화의 한 장면도 있는데, 그 집의 주인으로 하려면 그 집 주인은 죽어야 돼요. <laughs> 그 집 주인을 어, 이렇게 예수님으로, 나를 예수님으로 주인님으로 하려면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이미 내가 예수님인 걸 믿으면 내가 죽었다는 걸 믿어야 돼요. 그게 목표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안 죽었어도 그걸 목표로 자, 잡아야, 믿어야, 그렇게 갈 수 있다는 걸 믿어야 언젠가는 가게 되는 거예요. 나는 죽었습니다. 나는 사랑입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입니다. 예, 이거를 해야 되는데 어제는 나는 그리스도입니다. 아, 그래? 그러면 통과. 근데 그렇게만 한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 나는 죽었습니다. 그래서 저, 아, 정말 그리스도를 너의 주인으로 삼고 살았구나. 그러니까 네가 죽으려고 했기 때문에 예, 그런 음, 것이고, 그런 아, 내가 죽었습니다를 하는 그런 예, 가장 어떻게 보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도구가 바로 봉헌이라는 거. 나는 죽었습니다. 나는 십분의 일 바보처럼, 세상의 바보처럼 당신께 봉헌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서, 그, 그걸 봉헌한 게 뭐가 되는 거예요? 빵과 포도주가 되는 거죠. 그 빵과 포도주를 받아 모시며 나는 그리스도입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입니다. 이게 미사거든요. 근데 그 믿음이 미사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미사는 우리 구원에 아무 상관이 없는 그냥 도덕책이나 읽어주는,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예, 뭐 서로 사랑하라는 얘기는 불교에도 있고 다 이슬람에도 있고 다 있어요. 어디에나 다 있어요. 뭐 공자도 하고 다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 믿음을 주는 이 미사는 바로 봉헌을 통해서 나는 죽었습니다. 그리고 성체성혈을 통해서 나는 그리스도입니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라는 거, 이것만이 우리를 구원시킬 수 있는 유일한 믿음이라는 거 정말 잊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